전기를 띤 입자에 빛의 속도를 부여하는 꿈의 장치, 가속기. 가속기는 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일을 실현시켰습니다. 현재를 넘어 미래를 위한 위대한 여정, 대한민국 대형 가속기가 함께합니다.
우주 성장기 동안 잠시 나타나서 현재의 지구와 우주를 구성하는 원소를 만들고 사라진 희귀 동위원소. 중이온 가속기는 수소보다 무거운 입자를 이온화한 후 가속과 충돌을 통해 마법의 재료와 같은 이 원소들을 만들어내는 희귀 동위원소 공장입니다.
특히 대전 국제과학 비즈니스 벨트의 중이온 가속기 라온은 세계 그 어느 가속기보다 다양하고 희귀한 원소를 만들어 이 우주를 만드는 원리, 즉 신의 레시피를 찾고 더 나아가 이를 바탕으로 우주 역사상 최초의 안정적인 인공원소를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경상북도 포항의 방사광 가속기는 미지의 세계를 보여주는 거대한 현미경입니다. 1995년부터 운영을 시작한 3세대 방사광 가속기는 빛의 속도로 가속된 전자의 궤도를 굽혀줄 때 방출되는 강력한 빛으로 분자나 원자의 세계까지 볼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세계에서 세 번째로 건설된 4세대 방사광 가속기는 번개가 치는 순간보다 수십억 배 빠르고 햇빛보다 100경 배 밝은 빛을 만드는 첨단의 가속기입니다. 나노 세계의 모습과 움직임까지 선명하게 보여주는 이 꿈의 빛은 생명공학, 신소재, 디스플레이, 연료전지 등 첨단 과학기술 연구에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경주에는 한국원자력연구원 자체 기술로 세계 세 번째로 구축한 대용량 양성자 가속기가 세계 최고의 기술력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양성자 가속기는 양성자를 빛의 속도에 가깝게 가속시키는 장치로서 초당 12경계의 양성자를 가속 충돌시켜 물질의 성질을 변화시키거나 세상에 없던 새로운 물질을 만들어낼 수 있어 21세기 마이더스의 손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첨단 신소재, 디스플레이, 연료전지, 의료용 동위원소 개발을 비롯해 광범위한 산업 분야에 활용됨은 물론 태초의 비밀을 밝히는 거대 과학의 영역 개척까지 야심차게 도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부산 기장에선 최첨단 암 치료기로 불리는 중입자 가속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중입자 가속기를 활용해 탄소 이온을 빛의 70% 속도로 암세포 위에 집중적으로 쏘게 되면 탄소 이온은 인체 조직을 건드리지 않고 정확히 암세포에 도달한 뒤에야 에너지를 방출하여 암을 파괴합니다. 중입자 가속기는 정상세포가 손상이 획기적으로 적어 통증과 부작용이 거의 없고 탁월한 암세포 살상력까지 갖춰 난치암 치료의 신세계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대형 가속기는 국가 경쟁력을 높여줄 우리의 자산입니다. 대형 가속기가 이끄는 과학기술 강국 코리아. 그 미래가 밝습니다.